안녕하세요 여러분, 달콤한 강군입니다. 오늘은 두 달 만에 캠핑을 가는 날입니다.
고생했어요.
음. 안녕하세요.
세 시간 운전해서 왔는데 반갑게 맞이해 주셔서 기분이 참 좋았습니다.
오시냐 고생하셨어요.
안녕하세요. 네, 아닙니다.
<laughs> 처음 오셨죠?
<laughs> 네네.
자, 자, 우리 서 있는데 매점이에요. 하얀데.
네.
두유, 장작, 뭐 각종 음료 있고요. 열 시까지 문 열고 있을 거고요.
네. 아, 네네.
자, 매너 타임 열한 시인데 열한 시 이후에는 음향기구까지 다 꺼주시고요.
네네.
자, 사이트는 에프지 투예요.
캠핑장 사이트 소개는 이따가 해드릴게요.
또, 여기.
여기가 어디야?
아, 근데 view가 진짜 산view다.
어, 설악.
와. 설악산도 보이고 앞에 뭐가 하나도 없으니까. 아, 조용하고 좋네.
제가 이번에 폴라리스 서포터즈가 되었는데요. 덕분에 새롭게 발매된 케투스 쉘터를 제공받았습니다. 폴라리스 케투스는 기존의 타우루스를 리뉴얼한 쉘터입니다. 가로 삼 점 사 미터, 세로 육 미터, 높이 이 점 일오 미터로서 넉넉한 사이즈의 리빙 쉘터고요. 쉘터 본체와 폴대는 캐리어가 나눠져 있습니다.
폴대는 총 여섯 파트로 구성되어져 있는데요. 메인 폴대 두 개, 중앙 폴대, 앞문 폴대, 뒷문 폴대, 그리고 업라이트 폴대 두 개 이렇게 구성되어져 있습니다. 폴대 파우치는 바닥면이 푹신푹신해서 폴대를 충격으로부터 보호해주네요. 팩 파우치 안에는 steel pack과 로프 그리고 스토퍼가 들어있습니다. 그럼 shelter 본체를 오픈해보죠. Shelter 본체 carry bag 안에는 ground sheet, roof fly, shelter 본체, 그리고 inner tent가 들어가 있습니다. 폴대를 끼우는 방법은 아주 간단합니다. 색깔을 맞춰서 끼워주면 되거든요. 개인적으로 리빙 쉘터에는 우레탄 창이 필수라고 생각하는데요. 폴라리스 케투스에는 타우루스 우레탄 창을 사용하시면 됩니다. 자, 세팅을 다 했으니 들어가 보시죠. 일단 내부가 넓어서 너무나 쾌적하고요. 따뜻한 warm gray 색상이기 때문에 실내가 화사합니다. 그리고 외부의 공기가 자연스럽게 들어오는 환기구도 있어요. 추운 날에는 난로를 써야 하기 때문에 환기가 중요한데요. 이 환기구가 바람은 막아주고 신선한 공기를 유입시켜줍니다.
이건 철수하면서 찍은 장면인데요. 창문의 윗부분이 넓어 앉아서도 경치를 와이드하게 즐길 수 있고 쉘터 천장도 개방을 할 수 있는 곳이 있어서 실내에서도 하늘을 볼 수 있답니다. 넓으니까 진짜 온갖 장비가 다 들어가네요.
짠! 얼마 만에 알코올이냐.
캠핑인가? <laughs>
늦은 밤부터 내리던 비는 아침까지 이어지고 있습니다. 비가 많이 왔었는데 케투스의 완벽한 방수 능력을 알 수 있었습니다.
오후가 되니 비가 그치고 파란 하늘이 반겨줍니다. 그럼 캠핑장을 가볍게 둘러볼까요? 제가 머물고 있는 에프디 이 사이트의 전경입니다. 에프디 일, 이 번 사이트는 이곳에서 명당으로 손꼽히는 자리예요. 인제 캠핑타운은 산속에 위치해 있기 때문에 어떤 사이트든 자연을 충분히 느낄 수 있습니다. 커다란 나무 사이에 위치한 사이트도 보이네요. 천장 가림막이 있는 사이트도 있고요. 데크가 아닌 파쇄석 사이트도 있습니다. 이 캠핑장은 기본적으로 view가 보장되어 있네요. 사이트 간 공간이 넓은 점도 참 마음에 듭니다. 깊숙한 곳에 완전 프라이빗한 사이트도 있네요. 중간중간 경사진 곳에도 사이트들이 위치해 있습니다. 그럼 본부 쪽으로 가보시죠. 본부 이 층에는 각종 편의시설이 자리 잡고 있습니다. 개수대는 넉넉하게 준비되어 있고 내부도 깨끗하게 관리되고 있습니다. 이쪽에는 화장실과 샤워장이 있는데요. 두 곳 모두 냄새가 나지 않고 깨끗합니다. 본부 옆에도 파쇄석 사이트가 있는데요. 이곳에서도 산뷰를 즐길 수 있습니다. 본부이자 매점의 모습입니다. 웬만한 것들은 다 구비되어 있는데요. 다만 육류는 없으니까요. 이 점 참고하시길 바랍니다.
이튿날 밤은 빔 프로젝터로 영상을 즐기려고 하는데요. 폴라리스 케투스의 진가가 발휘됩니다. 넓어서 공간감이 너무 좋아요. 테이블 위치도 영상을 보기 좋게 배치를 했는데 너무너무 만족스럽습니다. 제 영상을 쭉 봐오신 분들은 제가 그동안 폴라리스 아리에스를 사용하는 모습을 보셨을 텐데요. 아리에스를 사용하면서 만족감이 컸었는데 단 한 가지 아쉬운 점이 크기였거든요. 그런데 이번 캠핑에서 케투스를 이 박 삼 일 동안 사용하면서 크기까지 만족하게 되어 너무나 즐겁고 편안한 캠핑이 되었습니다. 제가 폴라리스 서포터즈라서 드리는 말씀이 아니라 폴라리스를 쭉 사용한 유저로서 만족도가 컸기 때문에 이 영상을 보시는 여러분들께 자신있게 추천드릴 수 있고요. 특히 이 케투스는 기능, 감성, 공간을 모두 잡은 쉘터라고 생각합니다. 올해 쉘터를 생각하고 계시다면 폴라리스 케투스를 꼭 리스트로 넣으시길 바랍니다. 즐겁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그럼 저는 또 다른 영상에서 찾아뵐게요.